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81편에서 99편까지의 말씀과 107편에서 108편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서 사는 사람이 누리는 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시편 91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시편 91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과 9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 시인은 이 말씀을 통하여 지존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안전한 피난처요 요새가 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만이 내가 믿고 의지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밤에 찾아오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명령하시어 나의 모든 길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자를 내가 건지고 내 이름을 아는 자를 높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시고 환난당할 때 함께하여 건지고 영화롭게 하겠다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구원을 보이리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으로 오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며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게 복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더욱 사랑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안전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아멘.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이 진정한 피난처요 요새요 의뢰하여야 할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존하신 하나님을 거처와 피난처로 삼기만 하면 화가 미치지 못하며 어떤 재앙도 가까이 오지 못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름을 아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환난 당할 때 함께하여 건지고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늘 가까이하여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아는 일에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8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말씀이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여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험난한 이 세상에서 두려움 없이 안연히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